집에 왔어요.
자, 오늘은 또 두 번째 집을 왔어요. 원래 그 전에 이 집 오기 전에 한 군데 더 봤었는데 그 집을 영상 찍긴 했는데 그 집은 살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영상 편집을 안 했고,
응. 아이고. 네.
이제 미국 집을 살 때는 약간 서류 같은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서류를
저 집 정말 큰데?
은행에서 이렇게 모기지를 해준다는 그런 서류가 나와야지 집을 오퍼를 할 수 있어서 그 서류가 저희가 계속 안 나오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 서류 나오기를 계속 기다려가지고 그동안 집을 안 보러 다녔어요.
이방도요 한테 너무 멀어 이 집. 엄마 내일에.
근데 얼마 전에 그 서류를 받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엄마 내일에 다 먹기라고 했잖아.
이제 보러 다니려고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집이에요.
난 나보다 못하지 않아.
저희가 예산이 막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고
아고 아고 나 못하지 않아. 아고 아고 아고.
40만 불 아래에 있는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좀
난 신발
매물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매물이 좋은 매물이 별로 없고, 그래서 아무튼 이 매물이 어제 나온 매물이고, 그래서 오늘 realtor님이 약속 잡아주셔서 보러 왔고, 일단 여기는 하우스가 아니고 콘도예요. 콘도라서 약간 독립적인 맛은 없는데 일단 콘도는 이 주변을 다 관리를 다 해주는 장점이 있다는 것, 그리고 2002년에 지어졌다는 것, 그게 좀 이 집의 큰 장점이고, 네, 일단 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 집입니다. 이 집의 가장 큰 단점은 여기도 앞에 저희 집같이 하얀 꽃나무가 있고, 가장 큰 단점은 저기 바로 앞에가 대로변이에요. 그래서 차 양이 realtor님 오신다. 애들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콘도가 되게 조그만 콘도 단지.
나는 하나고
자,
보고 싶죠?
하나지요.
저는 상관없는데
어,
마야미야.
여름에 창문을 열면은 조금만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소리가 그러니까 사실은 저 안에 그 제가 집을 해드린 분이 그 집을 팔고 싶어 해요.
네. 네. 아,
아줌마가 해줄게요. 잠깐만요. 저, 그, 이게, 응? 왜 이게 잘 안 될까요? 됐다.
이래가 만져서 그런 거 아니야?
응? 아니에요. 이래는 아무 잘못도 안 했어요. 아줌마가 열었어요.
오!
그냥
가자!
네.
아, 이거 열어야 되는구나.
네.
<laughs>
<laughs> <laughs> 잠깐. 아이고, 아니야.
저희 그 조카분 만났어요. 그 누구지? 이름 뭐더라? 성우인가? 아닌가? 네, 그 프리스쿨 다니더라고요. 그 부에 그래가지고 아는 이래 신발 벗어야 되는데.
집인데? 나도 신발 거죠.
지연 씨. 비슷해요. 아, 굉장히 한 번밖에 안 만났는데. 우와.
집은 예쁘죠?
와, 이 사람들은 진짜 대가족이다.
응? 그러니까 저는 이런 미국 사람들의 사진이 부럽더라고.
아,
되게 이거
그렇게 크지 않다요, 그죠?
네, 신발을 좀 신으실래요? 그냥 벗으실래요?
그냥 벗을래.
네, 벗으실래요?
양말을
이게 저는 추워서 신을 안 벗고.
이렇게 빨간색을 좋아하나 보다. <laughs> 빨간색.
<laughs> 그러니까 완전 저도 처음에 90년도에 제가 첫 집을 가졌었는데 그때 제가 빨간색으로 decorate 했었거든요.
정말. 네. 네. 아, 잘 나와.
근데 이 빨강색은 좀 너무 빨강색이야.
네. 이건
<laughs> 약간 가라앉은 빨강색을 할 수도 있는데, 그죠? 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네, 저 보고 있을게요. Backyard. 여기는 이렇게 뚫려 있는 곳이라서 거실이 좀. 이래야 여기 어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2층
2층 집이 여긴 또 뭐지? 이건 방인가 보네.
여기 천장 그 어?
여기 여기 써 있노.
이게 예.
옷장이 엄청 커.
예.
와, 여긴 방 만들어도 되겠다. <laughs> 이래야 너 여기서 자면 되겠다. 여기 방이 왜 이렇게 커? 화장실.
화장실도 있네.
여기에 이렇게 자국이 있고.
우와. 의자.
그 사람들이, 응?
여기는 그냥 방인가 봐요.
예, 이게 master bedroom이거든요.
가자.
아, 이게 마스터예요?
그러면 얘가 딱 보니까 원래 이거는 여기에 밖에 내놓고 썼었었는데 여기에, 그죠?
아. 네. 그냥 들여놨는 거.
네, 근데 저 침대를 빼면
한 마리 더 있던데.
아,
허전하니까 침대 갖고 가시면서
아,
내 고!
뺀 것 같아요. 근데 집은 예쁜데 페인트만 조금 하면 되겠더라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저렇게 뭐 할 일은 없어 보여가지고, 그리고
화장실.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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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렌트가 금방 나갈 것 같은 위치잖아요. 그치? 예.
저희 저희 로체스터 로드, 이건 뭐지?
네, 네, 네.
이건 블랙이라는. <laughs>
아, 이거 척구 그, 안녕 얘들아, 뭐 이런 거, 저, 엄마가 뭐 해놨다, 뭐 이런 거 이제.
칠판인 거야. 여기 되게 난감하다, 진짜. 이거 벽지를 다 이렇게.
네, 이게 조금 강렬하시네요.
근데 쓰임새는 되게 좋네. 여기 세탁실 바로 여기 딱 있고.
그러게. 그 구조도 괜찮고, 네, 세탁실도 괜찮고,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쓰기는 되게 좋다. 네.
집이, 그러니까, 딱 그냥 그, <laughs> 아유, 얼굴에 장난기가 그냥 깔려 있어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죠? <laughs>
<laughs> 재밌어 죽겠어, 그래.
어? 이거 뭐야?
<laughs> 저, 아, 음.
신기한 구조다.
저기.
우와.
재밌어요.
진짜 좋다.
봐봐. 진짜 집이 괜찮죠?
네.
그,
그,
조금,
그러니까 장단이 저희 그 수영장 있는 집이랑 장단이 너무 뚜렷해가지고 거기는 또 학군이 또 좋고 위치가 좋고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수영장도 애들이랑 쓰면 되지 뭐.
그러니까요.
예.
어? 아, 여긴 bathtub이 없네?
지금 그 다이아몬드 저한테 주셨죠.
아, 그 좀 작은.
예, 그 집도 나쁘진 않더라. 그런데 거기에 showing이 벌써 76개씩 하루에.
네. 네. 네.
이쪽도인데.
저,
그거 오늘 올라왔는데, 그죠?
예, 오늘 그래서 제가 저 그 에이전트하고 친하거든요, 데비.
아, 네네.
데비랑 제가 일을 많이 했는데 그 데비한테 전화했어요.
어, 내려놔. 응,
왜 showing을 allow를 안 하니?
응, 응.
그랬더니 allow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다 book된 거래요.
너무 많아서?
오늘 내일 다 없어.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showing을 asking 해놨어요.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리고 근데 그런 거는 어 이런 각오로 해야 돼.
네.
예를 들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거의 걔가 30만 불이잖아요.
네. 올라와. 올라와서 조금, 네. 그럼 저기에 놀이터 같은 거 놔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좀 그거는 association에 오케이를 받으셔야 되는데 놀이터를 놓을 때 사이즈가 큰 건 안 돼요.
아, 안 될 수도 있겠네. 네.
그 작은 건, 네, 작은 건 하셔도 되는데 큰 사이즈는 못하게 해.
방해돼서. 아,
그러니까 왜 저기 놀이터 어마어마하게 정글처럼 그 하는 거 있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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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가고 막 이런 거 그런 거는 안 돼.
어,
근데 그 저기 왜 플라스틱 뭐 이라든가 작은 거예요.
조그만 거? 아, 그런 거는 쟤네 못 노는데.
예, 뭐 예, 그런 거, 예, 저 structure한 거는 큰 거는 못하게.
그 아저씨 더 춤추는 것 같은데.
네.
춤춘다고? 로이 어딨어? 이래야 너가 로이를 잘 봐야 돼.
이런 집은 혹시 만약에 우리가 놀이터를 만들어야 되면 차라리 지하실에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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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실이 어떤지 몰라가지고.
지하실을 완전히 차라리 애들용으로 그냥 꾸며가지고 거기에 그 애들 그 하루 종일 그냥 놀소리를 아주 만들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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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야, 야, 저. 어머, 어머, 어머. 오, 깜짝이야. 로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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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게 눈에 띄었구나. 어. <laughs> 근데 진짜 귀엽다.
안 돼.
응? 근데 진짜 귀엽다. 응?
깨지는 건데.
이거는, 어머, 어머, 속상해. 어머. 근데 너무 귀엽다. 응. 어떡해. 어부바 할까?
예, 깨져, 아야야, 아야.
응.
아니, 어버바할 라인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무거워요, 무거워.
이모 어부바 할까?
아니.
이렇게? 이모 안아줄까?
이래, 로이야, 우리 밑에 내려가 보자.
응. 이렇게.
네, 밑에 내려가 보자. 지하, 지하.
너무, 너무, 너무 속상해. 저기, 이래야. 동생한테 뭘 해줘야 동생이 안 울지? 어? 뭘 해줄까? 우리 이러면 어떨까? 나가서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아니요.
싫어? 아이스크림 싫어?
쿠키 먹을까, 쿠키?
그러면, 아니면
아니면 아니면 딱딱한 그림 닦아?
뭐가 좋을까? 싫어. <laughs> 응.
그릴이 뭐야?
아, 우리 나가서 프렌치 프라이 먹을까?
아니야.
<laughs> 프렌치 프라이 뭔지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몰라요.
그러면 이모 안아줄까?
아니야.
어? 그것도 아니야? 다 아니야? 뭘 해주면 좋을까?
여기가 근데 팬트리가 없다, 그죠?
여기에, 아, 그런 거는
아니야. 선생님?
약간 놀 데도 없고.
여기에 뭔가가 있는 거 여기에 조그만 여기 코트, 예, closet 책인데, 원래 여기는 여기 closet 옷 걸고 하는데,
아, 거기는 창고. 여기를 만들어야 되나? 네. 신발 같은 거.
좋아하니까 창문을 하지 못할까?
네, 근데, 응? 뭘 해줄까?
뭘 사줘, 사주긴. 됐어, 까먹었어, 쟤.
아빠랑, 내 이름은 아빠랑 너무 똑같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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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졌어.
오, 조심하세요.
로이야, 우리 밑에 가보자.
아유, 여기에.
응.
어디?
약간 마땅치 않아, 그죠?
글쎄, 그러네. 그걸 못 봤네.
어? 밑에?
네.
어디?
팬트리는 없네. 그러네.
아래? 엄마, 놓였어.
이게
뭐 아래?
basement인가 보죠.
엄마, 놓였어.
로이야, 엄마 여기 간다. 가.
일로 올까요? 일로 오세요.
엄마 간다. 안녕. 조심, 조심, 조심.
응. 같이 가보자.
응, 가자. 내려가 보자.
같이 가보자. 아우, 착해. 잘 잡고 가야 돼. 응, 응.
여기는 다 깔려있다, 카페트.
그러니까 여기만 그럴걸요. 지하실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근데
헉, 그러네.
이건 추운데?
오, 여기를
추운데? 이거 추운데?
뭘 추워 죽겠네.
좋아?
아이고, 아이고.
Basement이 좋아? <laughs>
어?
와.
야.
오.
근데 진짜
여기 약간
이렇게 조그만 게 이거 다 그랬어. 아, 정말 웃기다. 근데
어, 깜짝이야.
정말 애기랑 똑같거든요, 엄마가. 이거 뭐 먹어요?
야.
이거 줄까? 싫어. 저것도 싫어. 계속 그러거든요. 너무 웃겨.
여기 지하에 카페트 까는데 얼마 정도 해요?
지금 카펫 까는 거는 지하실은 얼마 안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하 카펫은 square foot당 뭐 1불 50 이런 거 막 갖다 깔아.
아, 그래요? 네. 아, 이래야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니까 금방 기분이 좋아졌어.
아, 여기다 놀이터 해도 되겠어요, 좀.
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지하실에 하시는 분들이.
계단이 있어.
근데 이제 여기 basement에 조금 이렇게 spot이 있는데 얘는 그때 말씀드린 rod hole이라고 해서 큰일이 아니고 이거 고치는데 10불에서 30불이면 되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이런 거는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아마 아니 뭐 그러신 것 같진 않아요.
곰팡이는 없는 거죠? 냄새가.
왜냐면 예.
아니, 네, 이게 되게 중요하다. 곰팡이가 되게 중요하다 하더라고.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이런 데 곰팡이는 딱 끼면 되거든요.
네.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또 왜 그만 냄새가 나냐면 여기에 sump pump가 있어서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런 데 이제 애들을 내려놓으시잖아요.
네.
그럼 에어 클리너를 하나 갖다 놓으면 돼요.
이거를 좀 막을 수 있어요?
그렇지. 뭐 이것도 예, 벽 세워서 막고 basement을 다 finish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벽을 세워가지고? 아, 네.
너희가 위에 있다.
애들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페인트로 천장이랑 벽을 깨끗이 정리하고요.
네. 네.
그리고 바닥 여기 <laughs>
우와, 춥다.
네.
네, 뜰은 나가 뛰어나면은 사이즈는 되는데
아,
계단이네.
저기가 지금 이제 여기를 쓸 때는 저시
신발.
네.
사실은 여름에 보통 아 신발 찾아 신발 갖다 줄게.
네.
이모가 기다리세요.
아니, 안 갖다 주셔도 돼요. 그냥, 아, 네.
여기에 아 들어오세요.
한 네, 그냥, 네.
아니 아이 착해 말 잘 듣네. 이래도 들어오세요.
아, 근데 너무 저기다.
차가 보여서. 응.
로체스터가, 예.
그래서 그게 신경이 쓰면은 여기가 아, 차 옆에 있어요. 여기를 쓸 때는 보통 콘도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스크린을 이렇게 여름에 펴가지고 그 병풍같이 쳐놨다가 그 안에 들여놨다가 이러면서 살더라고요.
네. 스크린이 뭐예요?
그 이렇게 병풍같이 생긴 거 있어요. 어?
아,
어? 아, 신발 갖고 왔어요.
아휴.
<laughs>
이거는 어디까지 저희가 쓸 수 있는 거예요?
쓰는 거는 저 중간에 라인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지금 그 케이블 박스 같은 게 보이시잖아요.
자, 됐다.
근데 어차피 여기 놀이터 못 놓으면은.
그러니까. 하하하. 여기는 그냥 저기 고기나 사 먹고 뭐 이럴 건데 이 중간에 나무만 심으면 좀 괜찮지 않나
신발 좋아.
아, 얘네는 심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싶어요. 그렇지. 저렇게 심어 놓으면은
아,
경계가 생기고, 그죠?
모두 온대?
중간에 나무가 있으면 좋겠죠.
이건 뭐 이거?
응? 아, 로이 거야? 정말? 신발이
이건 두 개야.
집은 진짜 좋다.
이게 형아랑 섞인 것 같은데?
이건 두 개야.
로이 게 맞아요?
아, 이게 로이 거고 그게 이래.
이래 거랑 로이, 그때 어떻게 이래 거랑 로이 거를 구별했어?
사이즈가 달라요.
이게 이래 거래.
응.
<laughs> 그래, 오세요.
됐어, 이제 갈까 우리. 저쪽으로 가자.
응.
어?
들어오세요.
어떻게 이쪽으로 가자.
가자 우리.
이거는 얘가 생겼어?
근데 사실은 이레랑 로이는 되게 그래도 얌전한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현우는 이레랑 로이보다 훨씬 더
엄마,
현우 진짜 착하던데?
진짜?
네.
걔 가만히 있지 않는데.
아.
걔가 노는 걸 못 보셔서 그래.
엄마 다 됐어.
이리야 갔다 나 갔다 우리 나갈 거야.
엄마 다 됐어.
다 됐어? 잘했어.
응, 똑같아. 짜잔.